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몸에 좋은 인삼에 대해서 제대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인삼이 몸에 좋다는 건 누구나 알고 있지만 무조건 좋은 건 아니에요. 오히려 어떤 사람은 먹으면 부작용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인삼의 효능부터 어떤 사람이 먹으면 좋은지, 그리고 주의해야 할 사람까지 하나씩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끝까지 보시면 인삼을 똑똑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까지 알게 되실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자, 먼저 인삼이 왜 좋은지부터 알아볼게요. 인삼은 예로부터 귀한 약재로 여겨졌고 현대에도 여러 연구에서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결과가 많이 나왔어요. 대표적인 효능을 하나씩 살펴볼까요? 첫 번째, 면역력 증진. 인삼은 면역력을 높여줘서 감기나 독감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특히 요즘처럼 면역력이 중요한 시기에 인삼을 꾸준히 섭취하면 감기에 덜 걸릴 수도 있답니다. 두 번째, 두뇌 활동과 인지 기능 개선. 인삼은 뇌 기능을 활발하게 만들어줘서 기억력이나 집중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공부하는 학생이나 머리를 많이 쓰는 직장인들에게 특히 좋죠. 세 번째, 에너지 증진과 피로 감소. 인삼을 먹으면 몸과 마음이 한결 가뿐해진다는 분들이 많아요. 실제로 연구에서도 인삼이 피로를 줄이고 활력을 준다는 결과가 있어요. 체력이 떨어졌다고 느낄 때 인삼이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어요. 네 번째, 혈당 조절 효과. 당뇨가 있는 분들이 특히 관심 가질 만한 부분이에요. 인삼이 혈당 수치를 낮추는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거든요. 하지만 혈당약을 복용 중이라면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섭취하는 게 중요해요. 다섯 번째, 항염 효과. 우리 몸속 염증을 줄이는 데도 효과가 있다고 해요. 만성 염증이 쌓이면 각종 질병의 원인이 될 수 있는데 인삼이 이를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여섯 번째, 남성의 성기능 개선. 특히 남성분들, 인삼이 발기부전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자연적인 방법으로 건강을 챙기고 싶은 분들에게 인삼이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죠. 자, 그럼 인삼을 먹으면 좋은 분들은 어떤 분들일까요? 면역력이 약하고 감기에 자주 걸리는 분, 피로를 자주 느끼고 쉽게 지치는 분, 기억력과 집중력을 높이고 싶은 학생, 직장인, 혈당 조절이 필요한 분 단 의사 상담 필수, 체중이 적고 소화력이 약한 분, 몸이 차갑고 손발이 자주 시린 분, 이런 분들은 인삼을 꾸준히 드시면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모든 사람이 인삼을 먹으면 좋은 건 아니에요. 오히려 피해야 할 분들도 있어요. 몸에 열이 많거나 얼굴이 자주 달아오르는 분, 땀을 많이 흘리는 분, 고혈압 환자, 불면증이 있는 분, 피부 발진이 자주 생기는 분, 소화가 약하고 자주 설사를 하는 분, 눈이 자주 충혈되는 분, 이런 분들은 인삼을 먹으면 오히려 몸 상태가 더 안 좋아질 수도 있으니까 주의해야 해요. 자, 오늘은 인삼의 효능과 섭취하면 좋은 사람, 그리고 주의해야 할 사람까지 알아봤어요. 인삼은 분명 좋은 식재료지만 모든 사람에게 맞는 건 아니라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
여러분도 혹시 인삼을 드시고 효과를 본 경험이 있거나 반대로 부작용을 겪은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또 다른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다음에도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